오늘 말씀은 장차 온 세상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의 계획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말세에 대환란과 최후의 대심판 직전에 이 땅에 황폐한 모습이 될 것이고 또 황폐한 참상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십삼 절까지 말씀을 조금 더 세분해서 보면 일 절부터 삼 절은 하나님께서 말세의 땅에 대격변을 일으키시고 황무하게 할 것이며 지위 고하 신분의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땅의 사람들을 흩으실 것이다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 절, 오 절 말씀은 이렇게 된 이유, 이 땅에 이런 황폐와 그리고 황무하게 하는 심판의 원인이 무엇인지, 심판의 원인은 땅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위반하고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이라. 그리고 칠 절, 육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황폐하게 하시는 이 땅에 아주 생생하고 구체적인 모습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십삼 절에는 하나님의 심판, 그 속에서 끝이 아니라 심판 중에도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은 남겨진 자를 통해 계속 될 것이라고 하는 긍휼과 구원의 회복 약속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해 주시는데 심판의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분명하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 이 말씀은 심판에 분명한 역사가 있을 것이고 분명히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며 심판은 이미 확정되었고 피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땅을 공허하게 하고 황폐하게 하고 지면을 뒤집어 엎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것은 너무 분명하다고 하는 사실이죠. 종말이 분명히 와서 그때 심판이 있는데 삼 절 말씀에 또 강조해서 한 번 더 말씀하시는데 땅이 온전히 공허하고, 앞에는 그냥 공허하게 하시겠다고 하시고 삼 절에는 더 강조해서 온전하게 공허하게 되고 온전하게 황무하게 되리라 하시며 마지막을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바로 이런 심판이 예비되어 있고 이 심판을 내가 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기억나는 말이 있어요. 온전히 공허하게 하겠다. 이 공허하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품으시고 그리고 창조하시고 에덴의 도우신 동산을 지으시며 인간의 행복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공동체가 세워지기 전의 모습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상태, 그걸 공허함이라, 공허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세계를 완전히 물리적으로 공허하게 하시길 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공허한 세상으로 만들어 버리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철저하게 심판하시고 철저하게 하나님 처음 지으셨던 그 땅을 다 무로 돌리겠다고 하시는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계속 되고 있으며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인간의 타락과 함께 현재 세상 땅에는 태초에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심판하실 때 땅에 가시와 엉겅퀴가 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말씀 보면 이 땅에 그 인간의 죄로 인해서 부패하고 타락한 심각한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를 덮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남자가 남자를 주장하고 여자가 여자를 주장한 것. 여러분, 원래는 어떻게 된 겁니까? 남자가 여자를, 여자가 남자를 주장하고 그렇게 한 가정을 이루는 가정이 전통적인 가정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남자가 남자를, 여자가 여자를 주관하는 동성애와 동성혼이 자꾸 합법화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문제로 인해서 성 정체성이 무너지게 되고 전통적인 가정이 무너지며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깨어지고 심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해양은 어떻습니까? 해양에는 쓰레기로 점점점 가득해가고 있습니다. 오염수로 점점 넘쳐가게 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일 관계에서도 이런 오염수 문제로 국가 간 깊은 갈등과 긴장이 그리고 아픔이 있습니다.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서 그리고 공해가 넘치며 전 지구적으로 폭염과 폭우와 폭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일상에서도 농사를 지면서도 냉해로 인해서 폭염과 폭우로 인해서 과일과 농작물의 피해가 심각하고 더 농사짓기가 어려운 계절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 전에 미얀마에서 일어났던, 리비아에서 일어났던 댐 붕괴 사건으로 인해서, 사고로 인해서 현재 일만 명 이상이 수몰되었고 이만 명 넘는 사람이 소멸됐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으며 그 정확한 인원은 지금도 모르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이 땅을 심판하시고 이 땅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흩어버리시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찬송가 오백십오 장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이 찬송이 오늘 이 시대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 시대의 영적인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시대를 바로 보라고, 그래서 시대의 삶을 살라고 촉구하는 찬양의 가사처럼 들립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사람, 갈 길을 잃고 헤매는 사람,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 것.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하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할 것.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신다. 믿는 자여 어이할 것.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구주 의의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할 것.
바로 오늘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탄식소리, 상한 영의 탄식소리, 길을 잃고 빛을 잃어본 잃어버린 영혼들의 방황의 모습들이 난무하고, 그로 인해서 자연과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 깊은 몰락의 길을 걷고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몰락시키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의 사람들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왜? 왜 하나님 이렇게 당신이 지으신 이 세상을, 하나님이 친히 기뻐하셨던 이 세상을 왜 그렇게 처절하게 참혹하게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걸까요? 오늘 사 절, 오 절, 육 절에 있는 것처럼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지 않고 거역했기 때문입니다. 그 거역이 무엇이기에 하나님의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지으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을 맡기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기 전에 먼저 이 땅을 다스릴 자를 지으시자 하시고 목적을 가지고 그래서 사람을 지으시며 하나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는 우리에게 축복을 하시면서 명령하셨는데 이 땅을 다스리라 하는 축복을 해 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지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수행하지 않으니까 우리로 인해서 세상을 심판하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왜? 왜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지키지 않는다고 심판을, 세계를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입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이 세상을 맡겼기 때문에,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을 너를 통해 다스릴 것이고, 너를 통해 구원할 것이고, 너를 통해 복되게 할 것이고, 너를 통해 지키게 할 것이고, 내가 너를 이 땅에 책임자로 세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땅을 책임지는 책임자로 지어주셨고, 책임자로 불러주셨고, 책임자로 보내셨고, 그 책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부음받은 책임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책임적인 사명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그 목적을 가지신 거예요. 이 땅을 책임자로 계획하셨고, 창조하셨고, 보내셨고, 명령하셨고, 축복하셨어요.
오늘 이 책임자의 사명을 잃어버리니까 그 책임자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함으로 세계를 하나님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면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우리들이 이 땅에 책임자로, 관리자로, 통치자로 이 땅에 축복의 통로로 사명을 주셨는데, 그 책임을 주셨는데 그 책임을 감당하지 않는 너희들 때문에 이 땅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오늘 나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받은 이 목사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받은 우리 그리스도인 때문에 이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 시를 지은 이 시인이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상한 영혼의 탄식 소리 들리니 어찌할까, 어찌할까. 여러분이 책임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책임을 진 사람들이 이웃이 어떻게 되던, 나라가 어떻게 되던, 그리고 열방과 세계가 어떻게 되던 나 혼자 잘 살면 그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는 무한한 책임적인 존재, 이 책임을 진 사람들입니다. 세계를 책임진 사람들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람들이 오늘 우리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책임적인 존재로 부르시고 우리에게 그 책임을 감당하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고 지금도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다시 한번 우리 책임적인 존재로 일어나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민족이 어려웠을 때, 일제의 치하에서 고통과 신음 속에서 있을 때, 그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민족의 독립과 해방을 위한 책임적인 존재로 부름받았다고 하는 소명으로 들불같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생명을 걸고 이 민족의 아픔은 우리의 아픔이라, 나의 아픔이라, 우리 민족의 고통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나가는 길밖에 없다고 하며 해방과 독립을 위해서 온 인생을 바치지 않았습니까? 그때 살아났어요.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오늘 우리는 이 책임적인 존재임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책임적인 존재가 될 때는 어떻습니까? 책임졌기 때문에 수고하고, 책임졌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책임졌기 때문에 아파하는 거 감당하고, 책임졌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아버지로 책임졌기 때문에, 어머니의 책임을 졌기 때문에 자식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피땀을 흘리며 생명을 드리는 책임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런 책임적인 존재로 불러주셨는데 그 책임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의식은 어디 있습니까? 그 소명은 어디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너희는 이 땅을 구원할 책임자다. 내가 너에게 준 그 책임을 회복하라. 너로 인해서 이 땅과 세계와 열방이 구원받을 것이고 나의 구원이 너를 통해 흘러갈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듣기를 소원합니다. 이 음성을 들을 때 우리 어떨까요? 책임적인 존재를 자각할 때 우리 부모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책임적인 존재인 것, 자녀 양육의 책임적인 존재인 것을 깨닫는 순간 눈물도 마다하지 않고 뼈 으스러지는 거 마다하지 않고 인생 늙는 거 마다하지 않고 자식을 위해서 눈물과 피와 땀과 생을 다 드리고 그 고통과 아픔 주님 앞에 엎드려서 부르짖으며 주님의 구원을 구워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눈물을 흘려 자식을 양육하고 믿음의 가정을 세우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다시 한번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책임을 다시 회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한 영혼에 대한 책임, 한 나라에 대한 책임, 열방에 대한 책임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책임자인 나에게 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런 책임적인 존재에 자각을 하고 책임적인 존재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께 엎드리게 될 때, 그때 우리의 가슴에는 눈물과 애통과 한탄과 탄식 속에서도 소망으로 일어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떤 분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나는 내 인생이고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인데 우리가 그 사람의 인생까지 무슨 책임을 져야 합니까? 아니, 내 나라는 내 나라고 이웃 나라는 이웃 나라가 알아서 하는 거지 왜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됩니까? 맞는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이 맞지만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 나라는 그 나라의 책임이죠. 내 나라는 내 나라의 책임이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내 나라인 우리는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은 이웃나라와 세계와 열방의 축복의 통로가 되고 그 삶을 살 책임과 그리고 부르심이 있는 삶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에 대한 판단은 하나님이 그 사람과 그 나라에게 물으시겠지만 오늘 우리 부름받은 우리에게는 더하여서 부름받은 소명에 대한 책임을 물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땅을 황폐하게 할 것이고 공허하게 할 것이고 다 흩어버리게 하시고 제거할 것이라고 하는 이 대환란과 심판의 두려움 앞에서 이 이유가 오늘 나에게 있다. 그리스도인인 나에게 있다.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함에 있다. 영혼을 세우고 구원하는 일을 감당하지 못함에 있다고 하는 우리의 책임이라고 하는 깊은 책임의식의 회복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거기에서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서 새로운 삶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책임이라고 하는 말, 영어로는 responsibility라고 얘기해요. 근데 그 책임이라고 하는 말, responsibility는 response라고 하는 동사에서 온 말입니다. Response는 반응이란 말이에요. 반응. 반응한다는 것은 책임진다는 말이고요. 책임이라고 하는 말은요, 반응한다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책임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을 자각하는 순간 책임적인 존재로서의 반응을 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각이 없으면 반응도 없다는 거예요. 책임감도 없는 거죠. 오늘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의 영혼이 자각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과 세계와 열방의 축복의 통로요, 구원의 통로요, 사랑의 통로요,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로 나를 부르신 책임자다, 지도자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이 분명한 부르심의 소리를 다 듣고 이 땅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심판 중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놓지 않으시겠대요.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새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이 땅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거기에 사는 백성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이니 마치 올리브 나무를 떤 다음과 같고 포도나무에서 포도를 거둔 뒤에 남은 것을 줄 때와 같을 것이라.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막 흔들어서 올리브 열매를 다 떨어뜨리게 하신 때 뭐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남은 올리브 열매가 매달려 있다는 거예요. 포도밭에 포도 다 추수하고 뭐가 있다는 거예요? 포도를 거둔 뒤에 남은 이삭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 그 대재앙 속에서도 남겨진 씨앗을 두셨다고 하는 거예요. 남은 자를 놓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남겨진 은혜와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겠다고 하는 약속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철저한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남은 자로 남겨두셨다고 하는 사실. 여러분, 그렇게 보면 오늘 우리는 다 남은 자가 아니겠습니까? 이 심판과 대재앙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고 부르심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남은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남은 자를 통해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게 하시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의 남은 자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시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겠다고 하는 의지와 계획과 그리고 뜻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어떤 자로? 지금 이 시대 대심판 앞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를 전할 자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룰 책임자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세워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땅을 구원할 책임자로 하나님께서 남은 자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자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 땅에 하나님의 축복을 위한 구원자로, 그리고 남은 자로, 책임자로 나를 불러주셨다 하는 이 자각 속에서 반응이 일어나는 것, 책임을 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이 책임받은 자, 남은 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오 절 말씀에 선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땅이 그 주민 아래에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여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육 절, 그러므로 저주가 땅에 땅을 삼켰느니라. 그러므로 땅에 땅을 저주가 땅을 삼켰느니라. 오늘 이 우리의 책임을 이야기하고 우리 때문에 이 지구가 말망, 멸망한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포기하지 않고, 그러나 내가 남겨진 그룹들이 있다, 남겨진 자가 있다고 말씀하시며 그리스도 안에서 남겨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이런 이 땅을 다스리는 책임자의 소명과 책임자의 사명과 책임자의 의식을 갖고 이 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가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태신자 한 명 정하는 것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또 어떤 사람은 부담스러운 것 같아도 하나님은 크게 기뻐하면, 내가 이 땅을 책임진 존재로 너희를 세웠는데 내가 책임적인 삶을 살려고 하는구나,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 기뻐하시며 그 기뻐하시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 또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되며 또 다른 사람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거룩한 삶을 살게 하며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세우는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 번식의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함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태신자 작정하며 오늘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땅을 다스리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책임적인 존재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고 책임적인 존재로서 그리스도 예수의 자녀답게 함께 이 땅 절망하고 방황하는 영혼 바라보며 탄식하고 기도하며 우리 교회가 그 영혼을 향한 탄식과 그 영혼을 향한 아픔과 기도로 부르짖음으로 가득한 교회가 돼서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능력으로 세워지는 아름다운 역사를 보며 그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 하나님의 교회와 책임적인 존귀한 백성의 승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